30여 년 전 강강술래를 배웠던 고도리 주민들. 민속경연대회에서 상을 받고 초청 공연도 다녔을 정도로 강강술래에 대한 애정이 남달랐습니다. 고도리에 울려 퍼지던 강강술래 노랫소리는 생업을 위해 또 건강상의 이유로 점점 줄어들었는데 30여 년이 지난 지금 주민들은 그때의 즐거운 기억을 떠올리며 다시 강강술래를 배우고 있습니다.
즐겁고 하고 나면 또 건강도 좋고 우리 나이에 이렇게 해서 논다 한 것도 얼마나 좋소.
고도리 주민들은 해남군 늘찬 배달 사업으로 매주 화요일 한국무용가 김영자 강사와 함께 신명나는 강강술래 한마당을 펼치고 있는데 주민들 대부분이 고령인 점을 감안해 노인들에게 적합한 형태로 강강술래 놀이를 재구성했습니다.
발치기하고 손치기 하면서 또 들어갔다 나왔다 줄을 맞춘다든가 그러면서 또 어머니들이 정신적으로 또 육체적으로 건강해지는 그런 것을 구성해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주민들의 열의로 다시 시작된 강강술래. 그 강강술래가 고도리 마을의 새로운 상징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나이 잡순 엄마들이 지금 이렇게 하지만은 다음 기회라도 젊은 엄마들 좀 끌어들여서 맥을 이어가고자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지금 현재는.
해남방송 박수은입니다.